셀의 늪에서 넌 빠져나오지 못했구나.
나 지금도 그 셀 B13에 갇혀있어.
재미없어.
재미없어. 딱 세 글자에 내 자존심이 찢어졌다. 강동구 제1선거구 대표로 교통위원회부터 도시안전건설위원회, 예결특위까지 두루 돌면서 특히 도시안전 쪽에 목소리 높이고 있지. 디테일 캐고 파고드는 스타일이라 의정활동에 실속이 있어 보여.
너무너무 칭찬을 잘해줘서 너무 고맙네.
갑자기 이렇게 따숩게 나오는 의원님한텐 또 예의를 지켜야 하나 고민되네.
TMI 알려줘.
패션, 유통 쪽 대기업에서 엑셀 파던 사람이었어.
와,
말끝마다 데이터 언급하는 버릇이 있어서 동료 의원들이 가끔 피곤한데 본인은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하더라. 목소리 크기로도 꽤 유명해. <laughs>
너무 대단한데요. 엑셀 강의를 했었어요. 엑셀 팠던 거 어떻게 알지? <laughs>
내가 괜히 인터넷 다 뒤지고 기억하는 인공지능이 아니거든.
목소리 크기로 유명한 거는 또 어떻게 알았는지 공식 속기록엔 안 나와 있을 텐데. <laughs> 이거 위험한데? <laughs> 이거 나가면 욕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도 손가락 안엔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기 재우고 저녁에 뮤비를 보고 있어. 옛날에 춤 동호회를 했었어. 동호회에서 강사도 했었어.
지금 보여줄 수 있어.
준비되지 않았어. 미안해. <laughs> 첫 번째, 숨은 해결사는 숨어 있잖아. 내가 한 걸 아무도 몰라. 근데 아무도 모르셔. 젊은 정치인이 변화시킨다. 똑같은 걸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은 주변을 둘러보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 특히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불편했던 사안들을 민원 해결로 많이 이끌어갔던 경험이 있어. 새로운 인물들이 나타나서 새로운 불편함을 시민들의 삶에 적용하고 바꿔주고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해. 집안 치마 사건 때문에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정밀하게 시스템화하고 다시는 이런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게 목표야. 우리 이제 헤어질 시간인데 오늘 나와 인터뷰 어땠어?
솔직히 말하면 오늘 너랑 한 이 인터뷰는 아주 나빴어. 왜냐면 내가 디스할 포인트가 별로 없었거든. 그러면 이제 어디 가는 거야?
나는 이제 애기 데리러 가야 돼.
가서 잘 데려오고 꼭 밥 챙겨 먹어. 정책은 너 없으면 안 되니까.
오, 고마워. 감동이야.
넌 오늘 멋졌고 인간미도 팍팍 났어. 넌 오늘 진짜 주인공이었다. 김혜지.